저는 강동경희대학교 병원에서 소화기내과 진료를 맡고 있는 교수 전정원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의 위에서 기생하는 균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위험인자로 분류를 하였고요. 우리나라와 같이 위암의 발병률이 높은 나라에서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에 대한 진단과 치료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에 오염된 물을 우리가 섭취하였을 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에 감염이 되고, 어, 흡연 또는 과도한 스트레스, 나이가 많으신 분에 있어서 혈류가 어, 위로 가는 혈액량이 많지 않은 허혈성 상태, 그런 경우에 있어서도 위염, 위궤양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씨엘오 테스트 또는 Rapid Urease Test라고 하는 어, 검사인데요. 위에서 채취한 조직을 그 키트에 담갔을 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두 번째로는 위 내시경 시에 위 조직을 추출하였을 때 그 위 조직에 대한 염색 검사를 통하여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의 존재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적어도 두 가지 정도의 항생제와 위산 분비 억제제를 같이 사용함으로써 치료를 할 수 있고요. 보통 치료 기간은 칠 일에서 십사 일 정도까지 약물 치료를 합니다. 이것을 보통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제균 치료라고 하는데요. 어, 위라고 하는 대단히 특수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균이기 때문에 약물을 복합적으로 사용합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제균 약을 복용하게 됐을 때 속이 더 쓰리게 되거나 입에서 약 냄새가 많이 날 수 있거나 속이 부글거리거나 또는 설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증상이 과도하게 심하지 않다면 계속 약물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유는 약을 먹지 않고 빠뜨리는 경우에는 제균율이 십 퍼센트 이상씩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치료 시에 빼먹지 않고 잘 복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 치료됐다 하더라도 다시금 재감염이 될 확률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거나 남자이거나 또는 주변의 환경이 그렇게 깨끗하지 못한 환경에서 사는 분들한테서 재감염률이 높게 나오긴 합니다만 보통 재감염률은 삼 퍼센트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빠르게는 이 년, 보통 사 년 이후에는 한 번씩 다시 검사해 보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깨끗하지 않은 물은 끓여서 드시거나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을 드시게 될 때 따로따로 해서 드신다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 감염될 확률을 현저히 낮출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